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최첨단 호위함 2026년형 ROKS 대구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구함은 대구급 호위함의 1번 함으로 최신 전투 시스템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 함정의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구함의 내부는 최신 군함답게 첨단화된 설계와 인체공학적 구조가 돋보입니다. 승조원의 생활구역은 이전 세대 함정보다 훨씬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승조원 침실은 4에서 6인실 구조로 각 공간마다 개인 사물함, 조명, 환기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어 장기 항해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식당과 휴게실은 모듈형 구조로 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재배치가 가능하며 대형 스크린과 편의 장비가 있어 승조원들의 복지 수준을 높였습니다. 함교는 디지털화된 통합지휘 체계가 적용되어 모든 전술 상황과 항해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터치 스크린 패널, 음성 명령 지원, 그리고 고속 데이터 링크를 통해 지휘관은 실시간으로 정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함은 CODLOG, Combined Diesel Electric or Gas 추진 시스템을 채택해 디젤 전기 모드로 조용하게 순항하다가 전투 상황에서는 가스터빈으로 고속 기동이 가능합니다. 최대 속력은 약 30노트 이상이며 작전 반경은 상당히 넓어 연안 방어뿐만 아니라 원해 작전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대구함에는 최신 레이더와 센서가 탑재되어 있으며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 MPAR를 통해 해상 공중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무장 체계는 매우 강력합니다. 함대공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어뢰 발사관, 근접방어무기, CIWS 등 다양한 무장을 갖추고 있어 다층 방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대잠 작전 능력도 뛰어나 최신 예인형 소나, Towed Array Sonar와 헬기 운용 능력을 통해 잠수함 탐지 및 대응 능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소음 억제 기술이 향상되어 적 잠수함의 탐지를 피하고 은밀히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함체 설계는 스텔스 성능을 고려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였으며 전자전 대응 능력도 최신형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 기준으로 대구급 호위함 한 척의 건조 비용은 약 3천억 원에서 3,500억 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첨단 전투 시스템, 최신 무장, 고성능 추진장치, 그리고 장기 작전 능력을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구함은 장기간 운용을 고려해 유지보수 효율성이 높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초기 투자 이후에도 경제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년형 ROKS 대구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전력 투사 능력을